안녕하십니까? 북조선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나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입니다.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 1055회 방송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7시 47분입니다. 미국 동부 표준 시간으로 오전 7시 47분입니다. 오늘은 유엔이 정한 세계 식량의 날입니다. 유엔이 정한 세계 식량의 날. 그래서 뭐 전 세계적인 그리고 전 인류적인 식량 문제에 관련된 그런 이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만든 날이 세계 식량의 날입니다. 근데 뭐 세계 식량의 날이 만들어졌다 해서 뭐 그게 뭐 세계 식량의 날이라는 오늘이 세계 식량의 날이라는 걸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리고 뭐 그게 그런 게 세계 식량의 날이 있어봐야 뭐 할 겁니까? 다 생쇼하는데 무슨 뭐 별로 뭐 의미도 없습니다. 그냥 그저 그렇게 그런 날이 있다 하는 건 그런 날도 있더라 하고 지금 뭐 그렇게 하는 거지만 무슨 뭐 의미가 없어요. 세계 식량의 날 만들어 놓고 뭐 식량 문제를 해결했습니까? 해결된 게 없으니까 뭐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세계 식량 문제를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인류가 80억 명이라고 하는데 80억 명이 넘었지. 80억이 넘었지 이제. 근데 인류가 80억 명이 넘는 인류가 먹고 살 식량이 없는 게 아니라 식량을 그만큼 전 세계 인구가 먹고 살 식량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능력이 충분합니다. 지금 이렇게 발전된 공업화 사회에서 말이에요. 능히 80억이 아니라 800억도 먹고 살 수 있는 식량을 생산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하는 거지. 방법이 없는 게 안 하는 거라고. 그래서 그 좀 비슷한 실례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북한의 인구가 뭐 2300만인데 2300만 될까? 하여튼 뭐 그쯤 된다고 보고, 북한 정권이 2500만 하는데 그건 거짓말이고, 남한하고 맞추기 위해서 남한이 절반이라 해서 남한하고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뻥튀는 게 하는 게 진짜는 이거 2200만 조금 넘을 거야. 2300만 될까? 하여튼 그 정도인데, 하여튼 북조선 국민들 2300만 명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을 북조선 땅에서 충분히 생산할 수 있어요. 충분히. 먹고 남을 정도로 생산할 수 있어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백성은 배가 부르면 그 다음에 말을 잘 안 들으니까. 그러니까 적당히 먹여서 배가 조금 조금 고플까 해야 그래야 말을 잘 듣는단 말이야. 예? 이걸 통치하는 놈은 이걸 안다고. 백성은 옥수수밥을 배불리 먹여주면 그 다음에는 야 쌀밥 먹겠다 그런다고. 그 다음에 쌀밥을 배불리 먹여주면 그 다음에 야 고기 먹겠다 그런다고. 또 고기를 또 배불리 먹여주면 그 다음에 야 과일 먹겠다 그런다고. 그건 백성뿐 아니라 모든 사람의 심리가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 통치하는 놈들은 백성을 적당히 먹어서 배가 부르면 말 안 들으니까. 그리고 이것저것 자꾸 요구한단 말이야. 배가 부르면 자유를 요구한다고 해요. 사회의 민주화를 요구한다고. 그러니까 배가 부르지 않게 적당히 굶어 주진 않게, 그러나 배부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식량 생산을 조절하는 겁니다. 북한 당국이 조절하는 거예요. 아, 그건 뭐, 핵탄도 만들고, 그 다음에 미사일 만드는 그 돈 가지고서는 비료 사다가 비료 갖다 뿌리고, 뭐, 아니면 뭐, 응? 좋은 종자를 갖다 쓰면 뭐, 북한 사람들 충분히 먹고 살지. 북한의 토지에서 나오는 식량으로. 근데 북한 사람들이 굶주리고, 만성적인 식량 부족에 뭐, 허덕이고, 그리고 전 국민이 64%, 67%가 영양실조라는 실조인 그런 이런 기막힌 상황을 만드는 게 할 수 없어서 만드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는데도 안 한다고, 북한 정권이. 이와 마찬가지로 세계 식량 위기도, 전 세계 식량 위기, 전 세계 국민 뭐 굶주리는 나라들 있죠. 지금도 굶주리는 식량이 없어서 굶주리는 북한 같은 나라, 뭐 아프간 같은 나라, 아프리카 나라 식량이 없어서 굶주리는 나라들 있잖아. 그 식량을 그 사람들이 굶주리지 않을 만큼 먹고 남을 만큼 식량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있어요, 지금. 근데 안 하는 거지. 그렇게 안 하는 거지. 그래서 국민은 근데 배가 부르면 민주화를 요구합니다. 배고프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배가 부르기 전까지는 국민들이 무슨 사회 민주화니 정의니 뭐 양심이니 자유니 이런 거 생각할 새가 없어요. 아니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뭐 먹고서는 배가 사지 뒤지는 굶어 죽는 놈이 무슨 정의를 상하는 정의를 말하고 뭐 양심을 말하고 자유 민주를 말할 수 있어요? 인간은 첫째로 식욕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배를 채워야 되는 거예요. 생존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생존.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민주화 바람이 1980년대, 85년, 86년 때 민주화 바람이 일어난 게 그쯤 됐을 때 한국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자유 찾고 민주화 찾고 정의, 무슨 양심, 그리고 민족 이런 걸 찾는 거예요. 근데 북한은 평생 지금까지 1945년 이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먹고 살 만큼 국민들이 배불리 먹을 만큼 식량도 생산하지 않았고, 그리고 또 생산해도 그걸 국민들한테 주지 않고 다른 나라에 팔아먹는 짓을 하고, 응? 그렇게 하면서 국민을 굶겼다고. 그래서 국민이 굶으니까, 국민을 굶기니까 민주화에 대해서 생각 못하는 거야, 국민들이 이 머리가. 당장 먹고 살기 무슨 바쁜데 무슨 뭐 오늘 뭐 내가 뭐 굶어 죽겠는지 뭐 오늘 굶어 죽겠는지 내일 굶어 죽겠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민주화 생각하고 무슨 조국을 생각하고 민족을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하겠어. 북한에서 식량이 충분히 생산될 때도 국민들한테 배불리 먹이지 않았다고. 그러면서 그 식량을 또 이 김일성, 이 김정일, 이 미친 이 개 같은 놈들은 말이야. 개 같은 놈이 개놈들이지. 개보다 못한 놈들이지. 북한 식량 생산하는 거 그걸 글쎄 옥수수 이런 거랑 그 무슨 지금 그 마다가스카르 옛날에 그 말가스라 그랬죠. 며칠 전에 마다가스카르에서 폭동이 일어나서 친중정권이 무너졌잖아요. 그 마다가스카르에 무슨 뭐 50만 톤, 모잠비크에 무슨 뭐 20만 톤 이런 식으로 식량을 퍼줬다고. 국민들은 굶기면서 북한 국민들은 굶기면서 그런 짓을 했다고. 근데 지금은 뭐 북한에 외국에서 줄 식량이 없지. 생산량 자체가 적으니까. 생산량이 충분할 때에도 국민들한테 배불리 먹이지 않고 국민들한테 식량을 빼앗아 가지고 그걸로, 응? 거기다 줬다고. 외국에다가 원조했다고. 원조. 병신 같은 새끼들 얼마나 나쁜 놈들인가 보세요.
나는 생각하기를 뭐 히틀러 같은 독재도 괜찮아. 스탈린 독재도 괜찮고 모택동 독재도 괜찮고 김일성 독재도 괜찮아. 일단 국민한테 첫째로 밥을 먹이고 배불리 먹인 다음에 지금 중국이 그러잖아. 국민들 알아서 먹고 살게 하고 공산당이 정권 잡고 있잖아요. 응? 중국 정도만 돼도 솔직히 말해서 나는 물론 뭐 완전히 뭐 미국이나 한국 같은 자유민주국가가 되면 더 좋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중국 정도만 돼도 좋겠어요. 북한이라는 나라가 중국 정도만큼 돼서 국민들한테 마음대로 먹고 살 수 있는 자유만 줘도 좋겠어요. 국민이라는 거는 무슨 나라가 무슨 왕권이든 공화국이든 무슨 아니 뭐 나치 파시즘이든 아니 무슨 뭐 공산주의든 상관없어요. 국민들은 배불리 먹이면 되는 거야. 배불리 먹으면 그 나라는 좋은 나라야. 국민을 배불리 먹이고 국민들에게 넉넉하게 해서 잘 살게 하면 그 나라는 뭐 히틀러가 통치하든 무슨 뭐 아니 무슨 뭐 저 트럼프가 통치하든 무슨 이재명이 통치하든 상관없어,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나쁜 놈들이랑 말하는 거지. 그리고 바꿀 때 체질을 전복해야 되는 거지. 자, 세계 식량의 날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또 오늘 하나 기억할 게 있어요. 오늘은 그 프랑스에서 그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에 230년 전인가? 그 마리 앙뚜아네트 프랑스 왕비, 황제, 황비지, 황비. 프랑스 왕의 마누라의 마리 앙뚜아네트를 말이야. 오늘 단두대에서 처형한 날이라고. 프랑스 말을 영어로 guillotine이라고 그러지, guillotine. 단두대. 이 처형하는 단두대를 guillotine이라고 그러지. 근데 우리말로 하면 단두대지. 목을 자르는 기계니까 단두대. 오늘 내가 식량 문제 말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이 그 마리 앙뚜아네트가 단두대에서 처형된 날입니다. 곧 사실 마리 앙뚜아네트 그것이 별로 무슨 잘못한 게 없어요. 죽은 다음에 보니까 죽기 전에 막 소문을 퍼뜨린 게 이게 뭐 완전히 그냥 무슨 뭐 우유로 목욕하고 무슨 뭐 몽땅 그릇은 다 황금으로 만들고 말이야. 황금으로 만들고 황금 그릇만 사용하고 심지어 그 똥 싸는 그 저 뭐야 이 변기까지 황금으로 만들고 그 다음 무슨 뭐 우유로 목욕하고 그 다음 전 세계에서 무슨 그 신선한 식재를 공급에다가 말이야 요리해 먹는다. 그렇게 소문이 퍼져가지고서는 그렇게 부하방탕하고 사치하게 생활한다. 그렇게 해서 마리 앙뚜아네트를 처형했는데 죽인 다음에 보면 별로 뭐 그런 것도 없어. 무슨 뭐 우유로 목욕한 적도 없고 뭐 황금으로 된 욕조에서 목욕한 적도 없어.
그게 프로파간다니까. 헛 선전에 속아가지고 국민들이 마리 앙투아네트를 죽였다고. 그러나 어떤 죽임을 해서 혁명이 일어나면서 봉건제도가 타도되고 공화국으로 넘어갔어. 자꾸 바뀌어야 됩니다. 공화국 했다, 왕정했다, 응? 아니 뭐 파시즘 했다, 뭐 해도 상관없어. 계속 자꾸 바뀌어야 돼, 정권이. 그래야, 응? 장기 집권하고 독재를 하게 되면 자연히 이제 썩게 돼 있다고. 고인물이 썩잖아, 고인물이. 그런 것처럼, 응? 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정권이 자꾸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뭐 왕권 했든 무슨 공화정 했든 무슨 뭐 파시즘 했든 공산주의 했든 상관없이 계속 정권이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 자유민주국가들에서는 대통령 선거를 해서 정권을 바꾸잖아요, 계속. 물이 고이지 않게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꾼다고. 그런 것도 이것도 좋은 시스템이라고. 마리 앙투아네트 아무 죄도 없이, 아니 뭐 아무 죄가 없다기보다는 그런 죄가 좀 있지. 그 왕가에 시집와서 왕하고 같이, 응? 한 이불 잡고 덮고 잤으니까 한 몸뚱이가 됐으니까 그게 죄지 뭐. 근데 마리 앙투아네트가 목이 잘려 죽였는데, 응? 그날이, 그런 날이 이제 단두대에서 처형된 날이 이제 멀지 않았어. 북한에서 이제 평양에서 일어날 거예요. 아, 뭐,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전에, 예. 누구야, 독재자 가다피 맞아 죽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누구야, 이라크의 그 누구야, 후세인. 교성에 처했잖아요. 목에 밧줄 매서 목을 매달아서 죽였잖아요. 교성했잖아요. 뭔 일이 아니야. 한 30년 전에는 저 니콜라이 차우세스쿠 독주사를 놔서 죽였다고, 독주사. 그 차우세스쿠 부부, 루마니아 대통령 부부, 공산당 대통령 부부를 독주사를 놔서 죽였다고. 근데 그게 평양에서 곧 일어난다고, 이제. 그러면 지금까지 평양에서 지금까지 그런, 지금 뭐 저 네팔에서 폭동이 일어나서 뭐 정권이 바뀌고 마다가스카르 정권이 바뀌고 무슨 스리랑카에서 정권이 바뀌고 방글라데시에서 뭐 정권이 바뀌고 이런 일이 평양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평양에서 지금까지 정권이 김씨가 3대의 정권을 세습해 올 수 있은 건 북한이라는 나라가, 응? 악당 역할을 하는 그런, 그러니까 그 배드 캅이라고 그러지, bad cop. Good cop, bad cop 해가지고 악당 역할을 하는 나라가 있어야 돼. 동북아에서 악당 역할을 하는 그 나라가 북한이 당첨돼서 지금까지 견뎌온 거예요. 근데 이 악당이가 그냥 악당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악당 역할을 지나서, 응? 그러니까 동아시아 지역에서 가끔 불량배질하는, 불량배 노릇하면서 가끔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동네 양아치 수준을 넘어서 이제는 진짜 글로벌한, 그리고 아주 그냥 진짜 조직적인 체계를 갖춘 마피아처럼, 이 갱단처럼 이제는 활동하려고 하니까 국제사회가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이거 이 새끼 이거 없애버려야 되겠구나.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서 이제 북한이라는 나라가 국제사회에서 그리고 국제적인 지정학적 위치에서 자기가 맡아서 수행해야 될 임무가 있는데 그 임무가 지금 끝나갈 때가 됐어요. 끝날 때가 됐어요. 그럼 이제 끝날 때가 됐으니까 이제 손 보는 거지. 한마디로 국제사회가 손을 보는 거예요. 아마 마리 앙뚜아네트 그 여자 그것도 웃기잖아. 죄는 그 남편이 왕이 범했는데 왜 왕은 죽이지 않고 왕은 왜 목을 자르지 않고 마누라를 왕을 목을 잘라? 그것도 이상하잖아. 아니 왕도 목을 잘라 죽였나 그때? 하여튼 마리 앙뚜아네트를 목을 잘라 죽였잖아. 목을 잘라서. 근데 왜 그 마누라가 무슨 죄야? 사실은 남편이라는 놈이 더 나쁜 놈이지. 진짜로 죄를 따지면. 근데 왜 마누라를 막 죽여? 보자. 마리 앙투아네트, 마리 앙투아네트 남편을 검색해야지. 마리 앙투아네트 남편이 루이 16세라고 되어 있네. 아니, 그렇지, 루이 16세. 보자. 1월 70, 1793년. 1월 21일.
네, 이 마리 앙뚜아네트 남편은 그해 1월에 먼저 죽이고 광장에서 처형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8개월 지나서 10월 9개월 지나서 10월 16일 날 또 마누라를 죽였구만. 근데 마누라를 왜 죽여 사실? 응? 죄는 남편이 다 저지른 거지. 그냥 그 마누라는 그냥 그저 괜히 그저 국민들한테, 국민들이 그저 불만을 돌리기 위한 그 시선을 돌리기 위한 그런 쇼를 하기 위해서 마누라를 죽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1793년인가 있은 일인데, 1793년 맞지? 93년. 근데 이런 일이 이제 북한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는 당 보장이 어디 있어? 요 며칠 전에 네팔에서 네팔 총리 마누라가 집안에서 불타 죽었어. 남편 한 놈 마누라 버리고 헬기 타고 도망치고. 그래서 나라가 지금 정권이 지금 바뀌었잖아. 친중 정권이 망했잖아. 그런 것처럼 북한에서 이제 곧 그런 혁명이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누가 담보하겠어? 보장할 사람 누가 있어? 없어. 그래서 곧 북한에서도 북한판, 에? 혁명이, 프랑스 혁명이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북한판 마리 앙뚜아네트가 될 놈들이 많지. 많지. 응. 아마 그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딱 무슨 단두대에 죽이진 않아도 무슨 교수형을 청하든가 사형하든가 하든가 그렇게 죽을 놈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 국민들이 분노가 있으니까 그 분노를, 국민들이 분노를 누르고 국민들이 분노를 다른 방향으로 싹 돌리기 위해서 쇼가 필요한 거라고. 그러려면 예를 들어 마리 앙뚜아네트가 처형하는 이런 사건 같은 거, 아니면 후세인을 교수형에 처하는 그런 이런 어떤 이벤트가 필요한 거야. 어떤 그런 아주 그냥 어떤 연극이 필요한 거야. 그 연극이 이제 벌어질 거라고. 연극, 아니 이벤트, 쇼, 연극. 행사라 하자, 행사. 우리말로 행사. 마리 앙뚜아네트를 처형했던 그런 행사가 이제 평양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이건 뭐, 이건 절대로 뭐, 이거 그런 일이 절대 있을 수 없다고. 아니, 무조건 일어나, 이제 봐. 무조건 일어나게 돼 있다고. 왜냐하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3대 정권이 세습하면서 문제는 사람을 너무 많이 죽였단 말이에요. 응? 그냥 무능해서 저들이 백성 먹이지 못해서 백성들이 고생하고 뭐 배 좀 굶주리고 이랬다면, 그리고 가난하게 살았다면, 그래, 그 무능한 놈들이어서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데, 무능한 놈이었다 하더라도 쳐 죽여야 되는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이 북한의 3대 정권은 무능하지 않다고 아주 지능적으로 아주 교활하고 악독하게 국민들을 너무 많이 죽였어요. 그래서 그 죽은 국민들이 그 원한이 있잖아, 원한. 그리고 그 죽은 국민들이 가족이 다 있잖아. 북한 땅에 2300만 명이 다 그 가족이 서로 얽히고 설켜 있다고. 그 사람들이 그 원한을 어떻게 할 거야? 그걸 원한을 풀어주려면 누군가는 희생양이 돼야 되는 거지. 인신 제물이 되는 거야, 한마디로 말해서. 마리 앙뚜아네트가 인신 제물, 인신공양 당했다고. 제물이 됐다고, 제물. 국민이 그 분노를 눅자치 억누르고, 응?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국민들이 성난 민심을 부드럽게 하기 위한 그 행사로서 마리 앙뚜아네트를 죽인 것처럼 북한에서도 이제, 응? 국민들이 이제 성난 국민들이 분노를 억누르기 위해서 또는 그 분노를, 응? 무마하기 위해서 북한판 마리 앙뚜아네트 행사를 해야 되는 거야. 하게 될 거야 이제. 봅시다. 누가 어느 놈이 북한에서 어느 놈이 운이 나빠서 그게 당첨되는지 두고 봅시다. 죄를 많이 짓고도 빠져나가는 놈이 있을 거고, 죄는 요만큼 짓고도 이만큼 지은 죄를 지은 놈도 도망치는데 요만큼 죄를 지은 놈이 대신 또 이제 그 단두대에 서게 될지도 모르지. 이제 영어로 스펙타클한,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 하게 되면 이제 아주 위대하고 장엄한 그런 이제 연극을 이제 보게 될 겁니다. 곧 평양에서 그리고 북한 땅에서 보게 될 겁니다. 멀지 않았어요. 그날이 멀지 않았어요. 예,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